이거는 이제 낚싯줄에 걸리는 거예요. 자, 기마 대 기마. 자, 기마 대 기마. 제가 후수인데 상대가 지금 선수인 입장에서 기마를 올렸다. 그럼 양찾기 열고 가겠습니다. 양찾기 열고. 자, 마나가고 바로 때립니까? 좋아요. 이거 뭐 장기 지겠다는 얘기밖에 더 안 되네. 상이 나가고. 자, 마나가고 좀 특이하네요. 음, 포진이 좀 특이해. 잡아주고 뭐 양득 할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는 안쪽으로 모아주고 똑같이 포 넘기고 차를, 아, 안 되네. 자, 그러면요, 뭐 여기서는 뭐 군 빼고 사놓으면 뭐 별 문제는 없어요. 탈이 없어요. 여기선 장기는 이미 이겼다고 생각하고 지금 뜨기 때문에, 예, 요거 잡아주고. 응? 자, 여기 모아주고. 이 와 이래, 와 이래 공격적이고, 이 와 이래, 와 이래 공격적이고, 뭐 때리는 건가? 안 때리네. 안 때리는구만. 자, 그러면은 양득을 친다라는 거잖아. <laughs> 엄청 공격적이네 이분. 자, 먹을 테면 먹어봐라. 먹을 테면 먹어봐라. 아, 이, 이거는 이제 낚싯줄에 걸리는 거예요. 퍼달라. 마달라. 이거 줄 건 주고 여기는 보강을 한다는 말인데요. 이게 상대가 치고 막 들어오는 공격적인 성향이잖아. 양득 주고 중앙에 제 포가 따이게 되면은 불안하니까 줄 건 주고 뛰어나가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라본다 라는 거예요.
거참. 되게 공격적이다. 야, 이런 것도. 네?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먹었었죠? 먹었죠? 자, 이거는 그냥 해소를 해도 되고요. 포달라. 어? 포달라. 저 포달라 하면은 공 빠지면, 아, 그냥 올 내려오면. 자, 요거 포달라. 아, 사실 이거 좀 별론데. 사실 별로거든요, 이거. 예, 산길. 근데 이거, 이거 할 줄 알았어. 이거 할 줄 알았기 때문에 이거 간 거예요. 가면은 여기 포로 막겠다는 이 급수의 한계를 지금 깨, 깨우치고 있어가지고. 자, 다시 돌아와. 포달라. 사달라. 이 양득이에요. 양득. 이 부분이 양득이기 때문에 포가 죽고요. 기세가 좋았는데 왜 이래? 초반 기세 좋았잖아. 왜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자, 양기마 대 귀마. 자, 만화가고요. 아, 뭐야 이거 첫수 딱 뜨고 왜 안 떠? 아, 첫수 뜨고 왜 안 떠? 좀 너무하잖아. 아, 첫수 뜨고 왜 안 떠? 자, 포 넘기고요. 자, 이거 밀 수도 있어요. 미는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하진 않, 않을게요. 자, 밀어가지고 얘를 좀 타파하고 가는 방법도 있는데 뭐 그렇게는 하진 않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는 자, 여기를 올리고요. 당겨주고 붙여주고, 차가 나오고 상이 나오는 데까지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자, 이제는 뭐 여기 상이 나가고 나오게 되면은 양거리 되는 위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상대분 입장에서는. 자, 그때 올려주는 겁니다. 여기를 보강을 해요. 때려도 양득은 못한다. 그래서 지금 신나게 지금 달, 당장에 달려 나오셨는데, 어, 이거는 지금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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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쪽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대신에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어, 상이 나와도 되고, 상이 나오면 얘가 지금 요쪽으로 달려올 것 같긴 해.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뭐 한번 밀어주고 밀어주고 차를 사선으로 가도 뭐 큰 무리는 없다, 이 판단이긴 하거든요. 간다. 일단 살을 하나, 궁을 뺄게요. 궁 빼고 이렇게 되면은 밀었을 때 차를 붙인다, 상이 나간다, 고동만 나간다. 지금 한번 밀어봤을 때 여기 오나? 다 밀고요. 또 먹어야지 뭐. 어쩌겠어. 뜨면서 찾기를 확보하고, 아, 여기 끼우는 자리가 있네. 끼우는 자리가 있네. 음, 끼우는 자리가 있어. 올라간다. 끼우는 자리가 있다. 뭐 때리겠네요. 고속만 나가면 상이 나간다. 빠진다.
일단 여기는 차를 달라 하고, 어차피 이건 죽었다고 봅니다. 그냥 보고요. 그 다음 먹겠다. 여기 사선. 자, 먹고요. 군 돌리고, 이 지금 양, 양 차를 일자로 붙일 수 있어서 궁을 돌리는 게 포를 딱 가겠다는 겁니다. 응? 이게 뭘까요? 뭐 땡기라 이건네. <laughs> 땡기라 이건가? 뭐 땡기라 이건가? 먹자. 좀 실수 같은데. 자, 그 다음 포 넘기고, 잠깐만, 일단 장군 칠게요. 대응수 보고, 음, 그 다음에 포 넘기고, 뭐 이 자리 가서 여기 장군도 좋은데, 나 여기 여기는 뭐 괜찮아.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지금 포를 여기 갔다가 사선 내려온다. 올려서 넘, 넘깁시다. 음, 야, 상의 나가고 싶다 갑자기. 자, 상의 나가서요. 이 포가 이거 때릴 수 있다는 얘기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거 좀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초에서.
뭐 상을 뺀다거나 지금 고민을 해야 될 타이밍인데 저렇게 했다. 그러면은 자, 일단은 올려서 지켜주고 대를 하자. 음, 이빠라 이빠라. 지금 요거 탁 땡기면 막아 먹나? 땡기면 쫄로 먹으면 이게 포가 맞때리니까 요렇게 치면 이렇게 먹나? 자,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좀 좋아할 것 같은데 상대방 대응이 중요해요. 이 포인트에서 얘가 이걸 먹는 수도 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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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자, 먹게 되면은 이 포가 요거 딱 때리는 수는 막아 때린다. 지금 여기 딱 땡기면, 자, 땡기고 온다, 간다, 간다. 좀 잘 봐야 되는데 쪼리 땡긴다. 올라가는 수, 지금 그 다음 수 올라가는 수 먹으면 포가 이거 딱 때려요. 때려. 중포 나오는 각도라서 아주 위기입니다. 아주 위기예요. 마가 먹기에도 부담스러워. 이 마가 여기 딱 뜨면서 차를 걸거든.
몰라, 이거 해볼만해요. 이거 한이나 초나 이거 둘 다 할만한데 한에서 양포 공격이, 응? 야, 이거는 좀 실수입니다. 지금 요거를 먹었는데 이거 차가 먹으면서 여기 입공 들어가는 자리거든요. 어, 요거는 뭐 이건 교환하겠다 이 생각인데, 음, 글쎄요. 지금 요 자리는 어떤가? 포, 포달라는 자리인데. 그죠? 이거는 좀 잘못 보신 것 같아. 잘못 보신 자리예요. 포가 지금 이 중요한 자리에 포가 지금 희생이 된다? 그럼 거의 게임 끝나지. 네.